가장 고민하고 신경 쓰셨던 장면이 있다면 어, 특히 집중해서 보시겠다고 합니다. 또 배우님들 연습하면서 가장 즐겁고 신났던 씬이 있다면요. 이것도 관전 포인트네요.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, 일단은 어, 복근을 못 보여드렸던 배우님들에 대한 질문은 원영 배우님께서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신났던 씬이 어떤 건지, 그다음에 연출님 먼저 어, 가장 신경 쓰셨던 장면에 대해서.
어, 가장 신경 쓴 장면 일 막 마지막, 아까 그 노래 좋다고 했던 One이라는 노래가 나오는 일 막 마지막 장면이랑 또 이 막 마지막 장면, 각 자, 그 막의 마지막 장면들을 가장 신경 쓰고 어, 신경 썼던 것 같습니다. 예. 거기서 이제 품고 있는 정서도 그렇고, 그다음에, 그다음에 만들어야 하는 어떤 동선들도 그렇고, 예. 그래서 일 막 마지막, 이 막 마지막 장면을 가장 신경 썼던 것 같습니다.
예, 이 층 오 열 십오 번에 계신 분께서는 일, 이 막 엔딩 장면 꼭 집중해서 보시기 바라겠고요. 원영 배우님, 가장 신났던 씬 어떤 건가요?
네. 롤링이라는 씬이 있는데요. 클럽 같은 거 파티하는 분위기에서 다 같이 춤추고 술에 취하고 그런 분위기에서 하는 그런 씬이 있어요. 아무래도 정말 클럽 간 것처럼 모두가 막춤을 추고 서로 부비부비 하면서 <laughs> 남녀들이, 남녀가 이렇게 어둠 속에서 클럽에 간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연습을 했는데 정말 불을 끄고도 한번 놀아봤거든요. 근데 정말 아, 난장판이었습니다. <laughs> 네, 그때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네.
사실 뭐 음악을 들어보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제가 사실은 이렇게 쇼케이스가 진행되는 동안 이렇게 소대에서 좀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박수들을 눈치 보면서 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조용하게 관람하시는 것 같아서. 근데 본 공연 때도 여러분들 다 와주시리라고 믿고요. 오셔서는 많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어, 질의응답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수고해주신 연출님, 음악감독님 이하 배우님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자연스럽게 퇴장해 주시고요. 네, 네, 발맞춰서. 예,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, 다시 한번 저희 베어더뮤지컬, 어, 초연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